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얼마 전에 입동 지났죠? 겨울에 접어들었어요. 벌써 십일월 중순입니다. 그런데 얘들 보세요. 입동 지났어. <laughs> 아직도 이렇게 큰 꽃이 핍니다. 이쁘죠? 영국 장미들. 색깔이 아주 여러 가지예요. 아직도 이렇게 피고 있어요. 향 또한 계속 좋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또 우선주 역사상 최고가 찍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분명한 것은 이미 노후대책 할 돈을 다 모아서 삼성전자를 샀어. 나는 더 이상 삼성전자 주식을 살 돈이 없어. 이런 분들과 이제 모으기 시작했어요. 바로 몇 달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으기 시작해서 이제 걸음 몇 걸음 나갔어요. 어떤 분들의 부류가 많겠습니까? 일억, 이억, 삼억 이렇게 넣어두고 이제 무한대로 오르기를 바라는 분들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극히 일부예요. 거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대부분은 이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는 분들입니다. 얼마큼 모으셨어요, 여러분? 자, 육만 삼천 몇백 원, 육만 사천 원 이제 막 올라갑니다. 좋으세요? 그렇게 비싸게 사고 싶으세요? 앞으로 주가는 항상 오르내리게 돼 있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꾸준히 사 모으는 그러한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주가가 떨어진다고 불안해서 글, 댓글 막 달아요. 저는 어떤 분들인지 압니다. 누구님, 누구누구님, 제가 다 알아요. 주가만 떨어지면 걱정돼서 놀래서 댓글 막 달아요. 이것은 우리 가족 장기 투자를 하는 우리 가족분들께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누구를 막론하고 대부분 불안한 마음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한 마음을 스스로 다잡으면서 이겨내는 그러한 용기, 그러한 습관 계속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불안감을 조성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떨어지니까 불안한데 누가 댓글로 막 불안한 글을 조성해 보세요. 그것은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절대 어, 이, 이, 어, 도움되는 그러한 글들이 아닙니다. 그러니 앞으로 주가가 떨어지면 우리 모든 힐링 가족을 위해서라도 그러한 불안한, 불안한 마음을 조성하는 그런 글들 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가는 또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제가 어떤 기회라고 많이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보니까 아유, 나 좀 더 살걸. 아, 나 진작 투자할걸. 내가 그때 왜 조금 샀지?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입이 닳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이제부터도 늦지 않았어요. 앞으로 오 년이 아니라 적어도 오 년이겠죠. 십 년, 십오 년, 젊은 분들은 이십 년, 삼십 년을 모아가야 될 분들입니다. 워런 버핏 얘기해 주죠. 세계 최고 주식 부자 아닙니까? 이분이 현재 나이가 구십 세인가 구십일 세예요. 그러면 이분이 이렇게 오래 살지 않고 만약에 육십 세에 죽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수익 안 났어요. 복리 투자의 효과를 조금밖에 못 받기 때문에. 아마 오, 지금 재산의 오분의 일, 십분의 일밖에 안 될 겁니다. 이 사람의 재산이 불어난 것은, 어, 육십 세 이후에 육십 세부터 구십 세까지 삼십 년 아닙니까? 거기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제가 주식의 복리 투자, 장기 투자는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다 그랬죠. 그것이 두 배, 두 배, 두 배 올라가는 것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구십 세까지 장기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어, 살아왔기 때문에 그 투자 금액이 점점 복리로 불어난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주식을 팔아서 어디다 써야 될 돈이에요. 저는 그런 돈은 원치 않습니다. 주식 투자하는 곳에. 왜냐하면 앞으로 일 년 후에 얼마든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역사상 최고점을 찍은 삼성전자, 어, 이천십팔 년도 오월에 오십 대 일로 분할을 해서 오만 사천으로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차트 보세요. 이천십구 년도까지 삼만 육천 원인가 팔천 원까지 계속 떨어졌어요. 앞으로 아무리 역사점 고점을 뚫었다 그래도 앞으로 향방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 년 후에 써야 될 돈이에요. 그런 돈들은, 어, 투자를 안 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것입니다. 제가 어제, 어, 고흥 바닷가에서 라이브 실시간 방송을 하고 집에 와서 제가 다시 한번 쭉 봤어요. 여러분들의 댓글. 그 중에 눈에 띄는 댓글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팔월 달에 의해서 십일월 육일인가 며칠 전에 제 계좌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증, 어, 증권회사에 나와 있는 것을 캡처한 게 아니라 인베스팅 닷컴이라고 거기에 제가 직접 입력을 한 것입니다. 거기다 입력을 하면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또 내가 주식 매수를 안 하더라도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 또 현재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그거를 다 세팅을 해서 쉽게 볼 수가 있어요. 매일매일 오르내리는 것을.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하는 대로 거기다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러니 간혹 어떤 분들은, 의심이 많은 분들은 저거 사실일까? 저거 타이핑해서 넣는 건데 사실일까? 하는 분들이 간혹 계실 겁니다. 저는 앞으로 제, 어, 주식에 대한, 어, 투자 종목에 대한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 제가 주식에 투자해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힐링 가족분들 미래를 위해서 미래 설계를 하고 노후 대책, 노후 대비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이미 노후 대책 다 해둔 사람입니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 저의 수익이 문제가 아니라 또 제가 두 번째까지 영상 공개를 해드렸으니까 어떤 종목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지 다들 아실 것입니다. 또 제가 또, 어, 그 평균 매입 가격 얼마인지 다들 아실 것 아닙니까? 앞으로 제가 또 공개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은행에 천만 원 저금해놨는데 그거를 공 하나 싹 더 붙여서 일억 저금한 걸로 됩니까? 은행에서 그럼 일억을 내줘요? 말이 안 되죠. 증권회사에 그, 어, 앱이나 컴퓨터의, 어, 트레이딩 시스템에 삼성 주식이 백 주 있는데 천 주 있다고 딱 속일 수 있어요? 못하죠. 만약에 할 수 있다 그래도 저는 그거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어떠한 주식 몇 주, 어떠한 주식 몇 주, 얼마 수익 다 보여드렸죠. 그거와 이것을 참고하십시오. 이것은 제가 투자하고 있는 증권회사에 제가, 어, 이거 저 프린트한 거예요. 증권회사의 현재 그 수익 또 수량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 몇 주, 어떤 종목 몇 주, 이러면 뭐 안 믿을 수가 없죠. 정확한, 어, 증권회사 거를 제가 캡처한 것이니까 제가 투자하고 있는 그거와 며칠 전에 인베스팅닷컴에다 올렸던 거하고 숫자가 일치하는지 주식 수량이 그러면 믿으시겠지. 그래서 제가, 어, 캡처한 것을 보여드립니다. 이 영상은 언제든지 스톱해서 그 종목 몇 주, 그 종목 몇 주, 인베스팅닷컴을 통해서 오픈했던 며칠 전에 그 영상과 비교해 보세요. 정확히 일치합니다. 저는 제가 그런 거 속일 사람 같아요. <laughs> 제가 그 속여서 뭐해요. 겨우 오천만 원 가지고. 겨우 오천만 원이에요. 어, 그래서 이 보면, 어, 어떤 분들은 티큐큐큐가 세 배 수익 난다고, 어, 하시는데, 어, 멘탈 때문에 그래요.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멘탈 관리를 잘한다 생각하시면. 왜냐하면 떨어지, 올라갈 땐 기분 좋죠. 세 배로 올라가니까 큐큐큐 비해서. 근데 큐큐큐가 만약에 십오 퍼센트 떨어졌어요. 얼마 전에, 어, 구월 달에 조정받을 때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티큐큐큐는 세 배, 삼십육 퍼센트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감당할 수 있으면 뭐 그건 알아서 하세요. 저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좀 공격적인 건데 권한다 그러면, 어, 제가 하고 있는 에이알케이더블유, 에이알케이케이 이 정도면은, 어, 보수료도 세요. 요즘 영 점 영구, 영 점 영칠 그러죠? 근데 이거는 그거의 열 배예요. 영 점 칠오, 영 점 칠육 퍼센트예요. 어, 총 보수가. 그런데 수익, 수익률만 좋다면 이 영 점 몇 퍼센트 문제가 되겠어요. 저는 이거 계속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께는 티큐큐큐는 절대, 어, 권하지 않아요. 만약에 권한다 그러면 가장 공격적인 에이알케이더블유, 에이알케이케이 여기까지. 근데 이것도 제가 특별히 그렇게, 어, 권-, 권하고 싶진 않지만, 어, 좀 공격적으로 큰 수익을 보실 분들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희소식이 있어요. 여기 보면, 어, KINDEX, KINDEX 미국 나스닥 백 영 점 영구로 시작했죠. 그랬더니 영 점 사구 퍼센트였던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 영 점 영칠로 며칠 전에 뚝 떨어뜨려서 십이일부터 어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랬더니 또 킨덱스가 가만히 있습니까? 영 점 영구에서 다시 똑같이 영 점 영칠로 내렸어요. 그래서 케이비 미국 나스닥 백 새로 시작했죠? 영 점 영칠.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영 점 영칠. KINDEX 미국 나스닥 백 영 점 영칠 다 똑같아요. 이런 경쟁을 해줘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죠. 자, 그러면 만약에 좋지 않은 종목을 서로 이렇게 경쟁적으로 새로이 상장하고 상품을 출시를 하겠습니까? 좋지도 않은 종목을 이렇게 서로들 경쟁적으로 수수료를 내리겠습니까? 미국 나스닥 백에 대한 종목이 그 이티에프가 희망적이고, 어, 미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서로들 새로운 신상품 내두고 경쟁적으로 수수료를 낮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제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은 가격이 센 게 문제입니다. 대신 새로 시작한 KINDEX 미국 나스닥 백과 케이비, 어, 스타 미국 나스닥 백은 만 원짜리예요. 지금 만 원 조금 안 되는 곳도 있죠? 기회입니다. 삼성전자 많이 올랐죠? 미리 사둘 걸. 똑같은 겁니다. 이거 지금 만 원도 안 돼요. 나중에 보세요. 야, 이거 정말 그때 정말 쌌었는데. 이런 말 나옵니다. 좀 성격이 좀 다른, 어, 코덱스 미국 팡 플러스는 아직 영 점 사오입니다. 가장 높죠? 또 타이거 탑텐 이것도 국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투자하니까, 어, 미국, 어, 이티에프와는 또 성격이 다릅니다. 이것은 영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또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이에요. KINDEX, 아, 미국 나스닥 백과 KINDEX 미국 에스앤피 오백 둘 다 영 점 영칠로 내렸어요. 영 점 영구에서. 그런데 영 점 영칠로 내렸는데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아직 영 점 삼인데 이것도 아마 내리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주식이라는 것이 오르고 난 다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후회를 해요. 어느 종목을 막론하고 내가 좀 더 살걸. 아, 내가 그때 좀 과감하게 행동을 할걸. 이런 그 후회를 다 하게 되, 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떨어지는 날이 또 와요. 그럴 때는 떨어지죠. 절대 공포, 근심, 걱정 아닙니다. 떨어지면 이 좋은 주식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예요. 명심합시다.